어디서 났어요? 빨리 얘기해.
원흥 4차 아파트 9층 계단이요.
9층 올라가는 계단.
101동.
거기 주인들한테 물어봤어?
9층에서 10층 올라가.
아니요. 101호만 물어봤는데?
101호, 101호 아줌마네 원래 고양이들이 다 이 치즈 고양이거든?
아, 101.
근데 아니래, 분명히?
네, 아니래요.
막 네 마리 다 있어요 이랬어요.
근데 얘 사람 손 타?
아니요, 얘 막 물어요.
좀 타요. 아, 조금 타, 조금.
물고 핥어요.
얘를 물고 뭐 도망치려고.
털이 많아요. 털 많이.
봐봐요, 얘 옷 저거 다 핥았어요, 저거. 얘가.
아이고.
여기도 다 치고.
어디 보자. 남자애 같기도 하고 여자애 같. 그러면 일요일마다 봉사활동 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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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거 할 거예요? <laughs> 빨리 얘기해.
뭐가 있죠?
애 좀 똥 치워주고
똥 치우는 건 가능한데.
청소하고.
청소는 좀.
청소 그때
<laughs>
청소도 가능해요?
했었잖아. 근데 똥은 치워본 적이 없는데.
난 똥은 괜찮아.
맞아.
이모가 가르쳐주면 되지.
얘네는 고양이를 키워가지고.
난 아무거나 다 해도 상관.
저도
그렇다고 이게 막 이모한테로 얘네를 데리고 오면 어떡해? 응? 이모는 어떡하라고? 어디 보자. 일단은 이모가 얘를 병원에 데려가서 중성화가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해보고, 중성화가 됐다 하면 전염병 검사하고 치료급식소에다가 얘를 놔둘 거야. 그러면 니네가 어떻게 해야 돼? 봉사활동 이모랑 약속해.
해야 돼요.
일요일마다 해요?
어. 너도,
이번 주도 하는 거야?
아니, 요번 주 당연히 하지.
너도,
요번 주도 나와요?
너도. 니네들이 고양이를 데리고 왔으니까 니네들이 키워야 되는 거야. 알았지?
근데 나 어디로 가는지.
네.
아, 니 얘는 알아.
난 알아.
나도 알걸?
거기 강아지도 있어, 근데.
어.
전화하면 나가. 나 알아. 나 거기.
근데 아침 8시 몇 분쯤에 나와야 돼.
8시 반쯤에 나와서 얘랑 놀아주기도 해야 돼.
어?
알았지?
좋은데요?
놀아주고, 이모가 거기다가 일단은 적응을 시켜줄 테니까 니네가 보호자다.
네.
얼굴 도장 찍었다.
네.
찍었다. 찍었다. 알았지? 오케이? 알았어, 가. 그러면 이모가 저기 뭐야, 내일 병원에 데려가서 검사하고, 일단 집에는 애들이 많아서 못 풀어놔. 그래서 저기 뭐야, 급식소에다가 적응을 시킬 거야. 그러면 니네가 와서 봉사활동하고 니네가 얘네 이름을 지어줘. 뭐라고 지을래?
누룽지! 땅콩?
어? 빨리 지금 상의해.
누룽지!
누룽지 괜찮다.
몇 개 대봐봐, 이름.
땅콩, 누룽지, 누룽지,
누룽지.
누룽지.
누룽지 두.
둘.
다리. 땅콩이.
다리, 다리.
다리는 해봐야 다리 강아지잖아.
다리는 이게 이거야고.
<laughs> 그러면 이름이 누룽지다.
네.
하나 생각나는데?
너는 뭐 할 거야? 어? 뭐?
누룽이.
누룽이?
누룽이, 오, 좋다.
누렁이, 누렁이, 누렁이.
누룽이, 누룽이 괜찮다.
아, 누렁이.
에이, 누렁이는 너무 이상해.
누룽이, 누룽이.
누룽지.
누룽지, 누룽지, 누룽지가 괜찮다.
누룽지 해, 그러면. 누룽지, 누룽지.
그 자세 나오는 누룽.
누룽지 누룽지야.
네가 대장이니까 네가 뭐 할래?
누룽이?
누렁이 하지 마. 누룽이도 하지 말고.
누렁이 하기만 해봐.
이모 지금 부산 갔다 와가지고 지금 힘든데 이 고양이를 데리고 오면 어떡해? 어?
누룽지로 해, 누룽지.
누룽지 해, 그러면. 그러면 니네는 누룽지의 보호자야?
네.
약속했어?
예.
네. 일마다
이거 천하에 다 공개되는 거야? 알았지? 알았어. 이모한테 전화번호 하나 주고, 어.
제 전화. 나 용.
아유, 그거 열면 안 돼. 튀어나가. 그 생명은
보호해줘.
보호해주고 소중하다. 알았지?
네.
니네들이 그 누룽지를 위해서 봉사활동하고 같이 키우는 거야, 이모랑.
네.
알았지? 어, 알았어.